<laughs> 자, 이제 어제 방송을 못 보신 분들도 계시니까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더퀴즈 워즈는 저희 더퀴즈 라이브에서 새로 준비한 형식의 퀴즈인데요. 더퀴즈워즈! 입에 착 달라붙죠? 퀴즈에 참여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힌트가 나가고 난 다음에 정답의 글자 수만큼 빈칸이 뿅뿅뿅뿅 하고 보이실 텐데요. 힌트를 보시고 이 맞는 단어의 초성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정말 쉽죠? 정답을 맞추신 분들 중에서 백 분을 추첨해서 바나나 맛 우유를 드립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더퀴즈워즈 문제 보여주세요. 지금 화면에 보여지는 단어 서울대 광미향 어마마 <laughs> 이거를 보고 떠오르는 단어의 초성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빙, 이것과 연관된 여섯 글자 단어이죠. 초성만 누르시면 정답의 글자가 바로 평평 튀어나오니까요. 여러분 간단해서 그냥 바로 눌러주시면 돼요. 힌트를 살짝 더 드리자면 이번 주가 마지막 방송이라고 하는데 이것의 초성은 과연 무엇일까요? 차근차근 침착하게 초성만 꾹꾹 꾹 눌러주시면 됩니다. 아, 오늘 옷 예쁘다고 감사합니다. 아, 바나나 맛 우유 많이 드시고 싶어 하시네요. 자, 그럼 정답 바로 확인해 볼까요? 정답은요? 스카이캐슬입니다. 시옷, 키읔, 이응, 키읔, 시옷을 적어주시면 완성이 되는 거였죠. 이 문제 진짜 진짜 쉽고 또 간단하죠. 더퀴즈 스페셜로 만나본 더퀴즈워즈 정답 맞추신 분들 가운데 추첨을 통해서 백 분께 빙그레 바나나 맛 우유를 선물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여러분 뚱바가 설마 뚱뚱한 바나나 우유라서 뚱바 뚱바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아, 몰랐어요. 아, 뚱바. 혹시 오늘 문제 팝업이 안 뜨신 분들 <laughs> 앱 업데이트 꼭 해주셔야 되고요. 더퀴즈 워즈는 내일 이 시간에도 또 찾아올 테니까요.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자, 그럼 저는 잠시 후에 더퀴즈라이브 본방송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하세요. 매일 밤의 즐거움 더퀴즈라이브 퀴즈비타민 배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잘 지내셨나요? 어느덧 이천십구 년의 일월이 하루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제가 진짜 Happy New Year라고 외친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laughs> 이게 한 달 전이라니 아, 믿겨지지가 않습니다. 새로운 마음으로 이런저런 계획들 많이 세우셨을 것 같은데 일월을 마무리하면서 중간 점검을 해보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어, 저, 제 스스로 중간 점검을 해보자면 제가 여러분들께도 말씀드렸듯이 어, 새해 한 일월 달까지는 저녁을 안 먹겠다라고 했는데 제가 아까 <laughs> 인스타 라이브를 켜고 저녁을 맛있게 먹었죠? <laughs> 자, 조금씩 이렇게 저처럼 느슨해져 가는 의지가 있다면 다시 한번 새롭게 다지고 우리가 목표했던 거를 한 해의 계획을 꼭 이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옷이 샤랄라 봄이네요. 그러게요. 봄옷을 오늘 한번 꺼내 입어봤습니다. 자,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방송 시작 전에 더퀴즈워즈 코너를 진행해 봤는데요. 어떠셨나요? 더퀴즈워즈 어때요? 좀 재밌어요? 음, 어, 아, 간단하다는 댓글도 있고요. 아, 스카이캐슬 안 본다는 분들도 계셨군요. 아, 살이 빠진 것 같아요 라는 댓글도 있네요. <laughs> 더퀴즈 워즈가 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보이시는데요. 더퀴라에서 어제 처음 선보인 초성 퀴즈입니다. 앞으로 저희 더퀴라에서 재밌게 즐길 수 있는 방송 만들도록 열심히 노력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어, 스카이캐슬 안 봐서 어려웠다는 분들도 계셨군요. 내일 문제는 조금 더 쉬웠으면 좋겠네요. 맞춘 사람 중에 추첨으로 백 명만 주는 건가요? 호정님이 물어보셨네요. 네, 그렇습니다. 맞춘 정답자분들 가운데 백 분을 뽑아서 바나나맛 우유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아따 봄일세! <laughs> 아, 혜진님 이름표 삐뚤어졌어요 라고 하시네요. 알겠습니다. 자, 이름표를 잘 조정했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수요일 밤의 짜릿한 즐거움 더퀴즈라이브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요. 어... 여러분 오늘은 문제가 제가 봤더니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어려운 문제가 중간중간 있는데 나의 찍기 실력을 한번 믿어보면서 우승에 기분 좋게 도전해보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오늘 상금은 이백만 캐시로 진행이 됩니다. 첫 번째 문제 주세요. 더퀴즈라이브 일 번. 다음 보기 중 도어맨, 벨맨, 룸메이트와 관-, 룸메이드와 관련 있는 장소는 호텔, 유치원, 방송국. 도어맨, 벨맨, 룸메이드 모두 많이 들어본 다-, 직업인데요. 도어는 문, 벨은 초인종, 룸은 방이죠. 이보다 강력한 힌트는 없을 것 같은데 과연 정답이 무엇일까요? 가볍게 워밍업으로 시작하는 문제입니다. 너무 쉬운 문제니까 정답률 백 퍼센트 제가 기대해 보겠습니다. 정답 확인해 볼게요.
정답은요? 호텔입니다. 도어맨은 출입문 쪽에서 손님의 사, 차의 문을 열어주거나 응대하는 사람이죠. 벨맨은 일명 벨보이라고도 하면서 체크인, 체크아웃하는 고객들의 짐을 들어주는 분이잖아요. 또 룸메이드는 숙박업소의 객실을 정비하고 점검하는 분입니다. 아무래도 호텔은 고급 숙박시설이라서 그런지 고객 서비스가 세분화되어 있는데 이렇게 좀 호텔에서 없어서는 안 되는 분들 덕분에 더욱 편안하게 호텔을 이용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아, 호텔 가서 좀 재밌게 뭐 놀고 놀고 싶다고, 그죠? 호텔 가서 재밌게 놀고 싶으시죠? 자, 많은 분들 맞춰주셨습니다. 일 번 문제 이만 육천사백오십이 분이 정답 맞춰주셨습니다. 좋습니다. 시작 좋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문제로 넘어가 볼게요. 문제 보여주세요. 더퀴즈라이브 이 번, 고양이계의 마약이라 불리는 이 식물의 이름은 뽕잎, 깻잎, 캣잎. 이번 문제도 난이도가 낮은 편인데요. 모두들 그간 더큐라에서 나, 좀 쌓은 내공으로 쉽게 문제를 푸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고양이에게 허락된 유일한 마약은 과연 무엇일까요? 저는 여러분들을 믿습니다. 정답 무엇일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답 주세요. 정답은요? 캣닙입니다. 고양이계의 마약이라고 했잖아요. 깻잎과 캣닙 발음이 좀 얼핏하게 비슷하게 들렸던 것 같기도 한데 이 둘은 엄연히 다른 식물입니다. 캣닙은 박하류에 속하는 허브인데요. 캣닙 속에 네페탈락톤이라는 휘발성 화학 물질이 고양이의 코 점막을 자극해서 행복감을 감각 뉴런에 실어준다고 합니다. 캣닙을 접한 고양이는요, 기분이 좋아서 막 그르릉그르릉 거리거나 침을 흘리기도 하는데요. 이 모습이 마치 약에 취한 것 같다라고 해서 고양이들의 마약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아, 너무 귀엽고 신기할 것 같아요. 그 영상도 꼭 한번 찾아봐야겠습니다. 아, 오늘도 정답 이 번 문제도 정답률이 높습니다. 이만 삼천구백육십팔 분이 정답 맞춰주셨네요. 아, 오늘 기분 좋은데요, 여러분? 세 번째 문제도 넘어가 볼까요? 더퀴즈라이브 삼 번, 왕을 만든 사람이라는 뜻을 나타내는 단어는 troublemaker, bubblemaker, kingmaker. 보기 보자마자 <laughs> 저도 모르게 노래를 부를 뻔했네요. 뚜루루루. <laughs> 여러분들도 제 맘 아시죠? 왕을 영어로 바꿔서 생각해보면 아주 쉽게 답을 고르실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자, 그럼 삼 번 문제 정답 확인해 볼게요. 정답은요? 킹메이커였습니다. 킹메이커라는 단어는요, 십오 세기 장미전쟁 중에 영국 귀족이자 백작의 작위를 가진 리처드 네빌에게서 유래된 용어라고 하는데요. 장미전쟁은 영국의 왕권을 두고 천사백오십오 년부터 삼십 년 동안 진행이 됐다고 합니다. 이때 네빌은 헨리 육 세를 폐위시키고 에드워드 사 세를 왕위에 올렸는데 이때부터 사람들이 네빌을 킹메이커라고 불렀다고 하네요. 과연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엄청난 힘을 발휘하는 그런 능력자가 아닐까 싶습니다. 다라요님이 내가 왕이 될 상인가. <laughs> 또 댓글에서, 아이고 댓글에서 또 많이 <laughs> 네, 드립, <laughs> 드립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자, 많은 분들 정답 맞춰주셨습니다. 이만 삼천 분 정도. 아, 혜진님 춤 잘 추신다고. 아, 감사합니다. <laughs> 자, 그럼 다음 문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만화와 관련된 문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문제 나갑니다. 더퀴즈라이브 사 번. 다음 중 한국에서 제작한 애니메이션이 아닌 것은 아기 공룡 둘리, 빨강머리 앤, 뽀롱뽀롱, 뽀로로. 이번 문제도 정말 쉽죠? 뭐, 저 뭐야? <laughs> 호잇, 호잇. 둘리는 초능력 내 친구 이거구나. 자, 제가 짱구만큼 좋아하고 또 많이 본 둘리도 추억의 빨강머리 앤도 있고요. 뽀통령 뽀로로도 있네요. 어, 이 중에 우리나라에서 제작한 애니메이션이 아닌 것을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노래 부르지 말라고. 알겠습니다. 자, 그럼 정답 바로 확인해 볼게요. 정답은요? 빨강머리 앤입니다. 빨강머리, 빨강머리 앤은 캐나다의 아동문학가 루시 앤 메리의 소설이 원작으로 천구백칠십구 년 일본에서 제작한 애니메이션입니다. 연출은 많이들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연출을 미야자키 하야오가 했다고 하네요. 아름다운 풍경과 또 사랑스러운 캐릭터 등으로 세계 명작 중에 손꼽힌다고 합니다. 아, 오늘 왜 이렇게 쉽죠? 라고 하시네요. 음, 난이도가 오늘 좋네요. 자, 아기 공룡 둘리는요, 천구백팔십삼 년에 탄생했다고 하니까 정말 오랫동안 한국인들의 사랑을 받아온 캐릭터가 아닐까 싶은데요. 그리고 또 우리의 뽀통령, 뽀로로는 두말하면 입 아프죠. 진짜 제 조카, 뭐 또 사촌, <laughs> 사촌들이 좋아하는 캐릭터입니다. 자, 다음 문제는요. 정답 여부와 상관없이 하트 게이지 삼십 점을 무조건 챙겨드리는 더퀴즈 초이스입니다. 더퀴즈 초이스 문제 주세요. 더퀴즈 초이스. 내가 스트레스를 푸는 최고의 방법은 잔다, 먹는다, 지른다. 만병의 원인인 스트레스. 아마 요즘에는 이 스트레스를 안 받는 분들 안 계실 것 같아요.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이 피할 수 없는 스트레스를 날려버릴 여러분들의 최고의 방법을 골라주시면 되겠는데요. 골라주시고 혹시 댓글로 구체적으로 나는 어떻게 스트레스를 푸는지 알려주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저 세 가지를 이렇게 고루고루 돌려서 쓰는 것 같기도 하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풀고 계시는지 정말 궁금해집니다. 박빙이네요, 여러분. 정답 확인해 볼게요. 네, 여러분들의 선택은요. 일 번 잔다였네요. 잔다. 그죠? 자고 일어나면 좀 고민이 사라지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근데 사실 저는 먹는다 같아요. <laughs> 저는 맛있는 거 먹고 나면 막 기분도 좋아지고, 어제 같은 경우에는 제가 더퀴즈라이브 끝나고 난 다음에 이렇게 운전을 하고 가다 보니까 되게 피곤한 거예요. 어제 하루가 길었잖아요. 그래서 막 딸기를 씻어서 딸기 먹고 나니까 기분이 너무 좋아지더라고요. 이렇게 뭔가 먹으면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의 선택 일 번 잔다, 그리고 또 먹는다. 삼 번이 뭐였죠? 삼 번도 많이, 아, 지른다. 지른다. 뭘 지르는 거죠? 소리를 지른다? 아니면 쇼핑을? 카드를 지른다? <laughs> 삼 번도 삼천오백 분 정도 선택을 해주셨네요. 아, 자, 초반에 아쉽게 틀리셨던 분들 다시 부활할 절호의 찬스 놓치지 마시고요. 함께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더퀴즈라이브 오 번, 다음 중 쌀을 이용한 요리가 아닌 것은 비리야니, 파에야, 어복쟁반, 리조또. 한국인들의 힘의 원천, 바로 쌀을 이용해서 만든 요리가 아닌 것을 골라주시면 되는데요. 자주 접해본 음식도 있으실 거고 또 아직 한 번도 안 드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뭐 내가 먹어봤던 게 뭐였더라 생각하면서 곰곰이 생각해보면서 이거 무슨 맛이었더라 생각하면은 또 정답 문제를 잘 풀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그럼 바로 오 번의 정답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답은요? 어복쟁반입니다. 어복쟁반은 쇠고기 편육을 놋쟁반에 담아서 여럿이 둘러앉아서 먹는 음식으로 평양지방의 향토 음식인데요. 이렇게 추운 날 온 가족이 둘러앉아서 뜨끈한 국물 나눠 먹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비리야니는 생쌀에다가 향신료에 또 잰 고기, 뭐 계란, 생선, 뭐 채소 이런 거 넣어서 찌거나 고기 등의 재료를 미리 볶아서 반쯤 익힌 쌀과 함께 찐 인도의 쌀 요리라고 하네요. 다들 잘 따라오고 계시죠? 잘 따라오고 계시죠? 아, 네, 좋습니다. 아, 어복쟁반이 엊그저께 생생정보통에 나온 음식이라고 하시네요. 아, 생생정보통에서도 소개가 됐었군요. 아주 맛있는 음식인가 봅니다. 자, 삼 번이 정답이었고요. 잘 따라오고 계시죠? 다음 문제 함께 풀어볼까요? 더퀴즈라이브 육 번, 근로시간과 장소를 조정해 일하는 탄력 근무자를 의미하는 용어는 핑크 칼라, 퍼플 칼라, 브라운 칼라. 보통 많이들 아시는 화이트 칼라, 또 블루 칼라가 있는데요. 이번 문제는 이 칼라와 관련이 있습니다. 언제 이렇게 색상이 추가가 됐죠? 시사에 관심 있는 분들은 아주 잘 빠르게 선택해 줄 수 있으실 것 같은데 어, 탄력 근무자를 뜻하는 칼라는 과연 무슨 색일지 궁금해집니다. 정답 바로 확인해 볼게요. 정답은요? 퍼플 칼라입니다. 요즘 탄력 근무제 혹은 유연 근무제라는 용어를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퍼플 칼라란 탄력적인 근무를 하면서 가정도 돌보고 또 일도 할 수 있는 정규직 노동자를 의미하는 말이라고 합니다. 팔, 빨강과 파랑의 혼합색인 보라와 직업군을 분류하는 대명사 옷깃을 조합해서 만들어졌다고 하는데요. 가정과 일의 균형을 유지할 수 있도록 근로시간이나 장소를 조정해서 일을 한다고 합니다. 이러한 형태의 일자리를 퍼플 잡이라고 한다고 하네요. 아유, 잘못 찍었다는 분들도 계시지만 또 키쭈앙님이 잘 찍었다고 <laughs> 역시 찍어서 맞추신 분들 많으시죠? 잘하셨습니다. 자, 그럼 바로 칠 번 문제로 넘어가 볼게요. 문제 주세요. 더퀴즈라이브 칠 번, 옷을 입을 때 기본 원칙 티피오의 약자 중 O에 해당하는 단어는 Originality, Occupation, Occasion. 여러분들이 싫어하시는 영어 문제가 나왔습니다. 보통 옷을 잘 입는 방법으로 티피오를 강조하는데요. T는 시간을 나타내는 time, P는 장소를 나타내는 place, 그리고 O는 바로 보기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패션에 관심 있는 분들은 아마 바로 찍으셨을 것 같은데 또 다른 분들은 머리 싸매면서 뭐야 라고 하고 계실 것 같아요. 자, 정답 바로 확인해 볼게요.
정답은요? Occasion입니다. Occasion은 상황, 경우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인데요. 이 티피오를 조합해 보자면 시간과 장소 그리고 상황을 생각해서 옷을 입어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 세 가지 규칙을 잘 머릿속에 기억해 두셨다가 혹시 좀 코디해야 할 때 좀 참고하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영어 문제 내지 마요, 핑크님이. <laughs> 화내시는 거예요? <laughs> 잘 찍어주셨죠? 아, 네. 자, 만 사천구백팔십삼 분이 정답 맞춰주셨습니다. 자, 그럼 빨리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볼까요? 더퀴즈라이브 팔 번. 다음 중 노벨상에 해당하지 않은 부문은 수학, 경제학, 생리학. 어, 이거 왠지 스카이캐슬 드라마 보신 분들 잘 맞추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노벨상은 상 중의 상, 굉장한 권위와 또 영광이 있는 상이죠. 노벨상은 여섯 개의 부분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다음 보기 중에 노벨상에 속하지 않는 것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쉬운 듯한데 좀 알쏭달쏭하죠. 제가 기억하는 것은 그 노-, 김주영 선생의 그 동창이, 대학 동창이 이 상을 받았다고 했어요. 근데 이게 노벨상이 아니었거든요. 자, 여러분들의 신중한 선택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정답 바로 확인해 볼까요? 정답은요? 수학입니다. 수학 분야는 뭐예요? 필즈상이잖아요. 필즈상. 자, 노벨상은요, 스웨덴의 발명가이자 화학자 또 알프레드 노벨의 유산을 기금으로 해서 천구백일 년에 창설된 상으로 해마다 물리학, 화학, 생리학, 의학, 경제학, 문학, 그리고 평화 이렇게 여섯 개 부문에서 인류 문명 발달에 공헌한 사람이나 단체를 선정해서 수여한다고 하는데요. 알프레드 노벨은 다이너마이트를 발명하기도 했죠. 이 노벨은 과학의 진보와 세계의 평화에 대한 염원을 유언으로 남겼는데요. 앞으로도 이 알프레드 노벨의 정신이 계속해서 잘 계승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아, 스카이캐슬에서 필즈상 들었네요 라고 하시네요. 그렇죠? <laughs> 저도 들었어요. 자, 그러면 이제 두 개의 문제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더퀴즈라이브 아홉 번째 문제 보여주세요. 더퀴즈라이브 구 번, 다음 중 윗사람의 딸을 높여 부르는 호칭으로 알맞은 것은 영식, 영윤, 영교. 영애는 많이 들어봤는데 어, 영식, 영윤, 영교는 생소한 호칭인데요. 우리나라의 가족 호칭은 살아있는 사람과 또 죽은 사람을 부르는 호칭이 따로 있다고도 하더라고요. 정말 신기한데, 자, 더퀴즈라이브 구 번, 구 번 문제 정답이 무엇일지 저도 궁금해집니다. 정답 확인해 볼게요. 정답은요, 영교입니다. 영식과 영윤은요, 윗사람의 아들을 지칭하는 말이고요. 영교는 윗사람의 딸을 높여서 부르는 호칭이라고 합니다. 젊은 분들에게는 좀 다소 생소한 문제일 수도 있겠지만 나중에 좀 연세가 지긋하신 우더른들과 대화할 때 사용해보시면 어떨까 싶네요. 오늘 하나 배워가는 걸로. 아이고 여러분, 띠로리 팔, 어, 구 번에서 많이 틀리셨네요. 일 번을 많이 선택해 주셨군요. 일 번, 정답은 삼 번이었습니다. 은교? 은교였나요? 은교 아닙니다, 여러분. 영교가 정답이었습니다. 아, 자, 그럼 이제 더퀴즈라이브 파이널 문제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아, 아쉬우신 분들 하트 사용해 주시고요. 자, 마이너, 마지막 문제, 파이널 문제 주세요. 더퀴즈라이브 파이널, 통로가 없는 것을 뜻하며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가리키는 철학 용어는 아레테, 아포리아, 아르케. 역시 파이널 문제답게 퀴즈의 난이도가 굉장히 높게 나왔습니다. 정말 모르겠을 때는 세 개 보기 중에 하나만 찍어도 어, 삼분의 일의 확률로 맞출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 아, 이번에 정답률이 제가 궁금해지는데 참 문제가 너무 어려워서 죄송하네요. 자, 이번 문제 정답률 궁금해지는데요. 더퀴즈라이브의 파이널 문제 정답 지금 바로 공개할게요. 정답은요? 아포리아입니다. 아포리아는 통로가 없는 것, 길이 막힌 것의 뜻을 가진 그리스어인데요. 일반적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문제 혹은 난관을 의미하는 철학 용어라고 하네요. 유명한 철학자 소크라테스는 대화의 상대를 아포리아에 빠뜨려서 무지를 자각시켰고요. 아리스토텔레스는 아포리아에 의한 놀라움에서 철학이 시작된다라고 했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모르셨을 텐데 아이고 많이 힝이라는 댓글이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힝 아까비 <laughs> 라고 하시네요. 이번 기회에 머릿속에 쏙 저장해 두셨다가 나중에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럼 오늘은 몇 명의 위너가 몇 캐시를 얼마나 가져가게 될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라마도리님, 소정소준 파파님, 용재님, 마루학생, 마루학생님, 아, 영어 <laughs> 아이디님을 포함해서 육천구백칠십오 분께서 이백팔십육 캐시씩 가져가시게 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어제 오늘 제가 나왔는데 상금이 그렇게 크진 않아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많은 분들이 우승해서 기분이 좋습니다. 아, 벌써 더퀴즈라이브 마칠 시간이 됐네요. 오늘도 저와 함께 즐거우셨나요? 즐거우셨나요? 어, 어, 제 아이, 어, 뭐 이런 아이디가 있네요. 혜지 남편 일님. <laughs> 아, 그리고 이런 아이디가 있나요? 네, 오늘 우승하셨는지 모르겠네요. 젠틀 고양이님, 오, 위너 되셨군요. 받았다고 축하드립니다. 아, 또 오늘 반겨주시고, 또 예쁘다고도 해주시고, 재밌다고도 해주시고, <laughs> 아, 많이 또 응원의 댓글이 저에게 얼마나 많은 힘이 되는지 여러분들 모르실 거예요. 앞으로도 비타민답게 퀴즈로 여러분들의 두뇌 건강을 널리 이롭게 만들어 드릴게요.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여러분, 어, 악마 고양이 다크님이 이름 좀 불러달라고 하시네요. 어, 이름을 한번 오랜만에 좀 많이 불러드려 볼까요? 귀여운 흥이님, 톡톡이님, 별한 소쿠리님, 김현수님. 아, 김현수님 오늘도 탈락, 잠이나 자야겠습니다 하시는데요. 아, 아, 아쉽네요. 아쉽지만 내일 또 우승에 도전해 주세요. 스포츠 문제를 많이 내달라는 댓글도 있네요. 스포츠에 관심이 많으신가 봐요. 스포츠 문제 작가님에게 어, 전달을 해봤습니다. 어, 블루, 블루엠 삼십팔님도 고생하셨고요. 박선홍님도 오늘 고생하셨고 김시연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동건님이 내 좀 불러도 라고 하네요. 내 좀 불러도. 알겠습니다.
기상캐스터 할 때랑 분위기가 다르네요. 그러게요. 기상캐스터 할 때는 요새 날씨가 진짜 이상해요. 너무 추운 날, 춥거나 아니면 진짜 미세먼지가 있거나 하니까 제가 막 추운 날 추워요 라고 막 웃으면서 말씀드릴 수도 없고 또 미세먼지가 있는 날 미세먼지예요 라고 웃으면서 <laughs> 말씀드릴 수도 없어서 요새는 항상 날씨 할 때 밝은 표정을 지으면서 밝은 에너지는 전해드리지 못하고 있지만 또 정확한 기상정보 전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이 봐주세요. 어, 해피플러스님도 오늘 고생하셨고요. 덕분에 뇌세포 운동 잘했습니다 라고 하시네요. 그러게요. 여러분 오늘 다 뇌세포 운동 잘하셨죠? <laughs> 와, 오늘 잘하셨죠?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모두들 포근한 이불에 쏙 들어가가지고 편안한 밤 되시면 좋겠습니다. 아, 저도 이만 그럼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윤호님이 윤호우 불러달라고 하셨어요. 배혜지터 잇힝 하트님도 감사합니다. 아, 귀여운 흥이님이 인공강우 실패했대요 라고 하셨네요. 그러게요. 인공강우 일 차 실험이 실패했죠. 그래도 계속해서 또 기술 개발도 되고 하니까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석 체크로 라이브 로또 번호 받아가시는 거 여러분들 잊지 마세요. 어, 퍼리님도 고생하셨고요. 감자바우님, 오늘 저녁은 치킨이당님도 고생하셨습니다. 자, 저는 그럼 이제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고생 많으셨어요. <laughs> 역사 문제도 내달라는 분도 계시고 배를 왜 자꾸 만져요 라고 하시네요. 그러게요. 저 왜 그랬죠? <laughs> 아, 오늘 왜 그랬냐면 사실 아까 먹다가 이걸 흘린 거예요. 그래서 아까 계속 이거 <laughs> 보이는지 모르겠네. 먹다가 흘려가지고 계속 이렇게 신경 쓰여서 만졌나 봐요. 죄송합니다. <laughs> 자, 여러분 저는 그럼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이번 한 주도 마무리 잘 하세요. 내일이 일월의 마지막 날이죠? 일월의 마지막 날 잘 마무리하세요. 그럼 지금까지 더퀴즈라이브 퀴즈비타민 배혜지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